봄기운이 물씬 느껴진 하루였죠. 오늘 서울의 낮 기온이 십사 도 선까지 올라서 삼월 하순만큼 포근했는데요. 주말까지는 대체로 온화한 날씨가 이어지겠지만 중부를 중심으로 대기질이 탁해지겠습니다. 내일 중서부 지역 초미세먼지 농도 나쁨 수준을 보이겠고요. 모레는 대기가 정체되면서 공기질이 더 나빠지겠습니다. 한편 삼일절 연휴에 전국에 봄비가 흠뻑 내리겠습니다. 토요일 오후부터 전국으로 비가 확대돼서 본격적인 비는 일요일부터 오겠습니다. 특히 일요일 오후부터 강원도를 중심으로는 폭설이 예상돼서 연휴 계획에 참고하셔야겠습니다. 내일은 오전까지 수도권과 충청, 남부지방에 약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요. 오후부터는 하늘 맑아지겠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까지 강원 영동 지역에는 최대 오십 센티미터 이상의 습설이 예상돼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